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 오늘 새벽 업데이트를 내심 기대했었는데요. 여전히 이막 삼 장에서 막혀있는 상태입니다. 무과금으로 뚫기가 만만치 않아서 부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착용했던 장비를 다 풀고 창고에다가 다 넣어 보겠습니다. 창고를 통해서 부캐한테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 다음 소지품도 부캐가 돈이 없을 거기 때문에 물약이랑 또 경험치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 영석도 부캐한테 다 보내보겠습니다. 이제 나가기를 통해서 새 캐릭터를 만들면 되는데요. 캐릭터는 두 개까지 만들 수 있네요. 아이디는 유튜버 게임월드로 하겠습니다. 오프닝이 굉장히 긴데요. 일단 생략하고요. 부캐로 가서 이제 창고에 보관했던 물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찾은 장비를 이제 착용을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변변치 않지만 소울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예, 이렇게 하면은 이제 부캐 준비가 다 끝난 거거든요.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사냥을 떠나볼까요? 아, 예, 시작하자마자 호랑이 잡기가 가능합니다. 호랑이만 잡으면은 레벨 삼십까지 올릴 수 있거든요. 저의 목표는 레벨 삼십입니다. 이렇게 호랑이를 잡고 부캐를 키워서 각종 아이템이라던가 소환서, 그리고 증표 이런 것들을 모아서 본캐를 한번 더 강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캐에서는 웬만하면은 아이템을 하나도 사용 안 하려고 하거든요. 지금 보니까 호랑이까지 잡을 수 있으니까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각종 업적 보상도 다 받아서 모든 아이템들을 본캐로 다 옮겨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